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엘지 노트북을 중고로 구입을 하셨어요. 그런데 하드디스크가 없어요. 아마 판매자분이 분리를 하신 모양인데요. 이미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ssd 설치를 부탁을 하셔서 저희가 출장을 갔는데요. 전원은 잘 켜졌어요. 출장 수리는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바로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이렇게 후면 덮개를 다 열었어요. 열고 나니까 여기 보이죠? 여기 지금 가이드는 있어서 다행이에요. 어떤 분들은 가이드를 아예 없애버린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일 중요한데 이미 메모리도 이제 8기가로 업그레이드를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아마 속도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고정되어 있는 가이드를 분리를 해야겠죠. 가이드 역할은 뭔지 아시죠? 내부에서 움직이지 않도록 단단히 고정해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가이드가 있는 모델이 있고 없는 모델이 있고 또 고무로 되어 있는 모델이 있어요. 종류는 다양한데 이제 노트북 그 구조에 따라 조금씩은 다르겠죠. 이렇게 가이드에 SSD를 고정을 하고 반대로 다시 조립을 해줬는데요. 후면 덮개만 열 줄 알면 일반인들도 쉽게 할 수 있는 작업이긴 한데, 솔직히 노트북은 덮개를 여는 게 반은 성공이라고 말하는 게 그만큼 기술력도 필요하긴 해요. 그냥 막 분리를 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러다 보면 내부에 손상이 갈 수밖에 없어요. 저희가 예전에 올렸던 이미지예요. 건인데 요즘에 저희가 이제 필요한 건은 다시 가져와서 이렇게 다시 올리고 있는데요. 그래서 사진이 조금 부족하긴 해요. 바이오스에서 부팅 순서를 바꾸고 이렇게 윈도우 10으로 설치를 하고 있고요. 항상 그렇듯이 설치 단계에서 무선 랜카드는 자동적으로 인식이 해서 곧바로 무선 인터넷은 연결할 수가 있었어요. 요즘에 와이파이 없는 데는 없죠? 다 있으시죠? 그리고 모든 드라이버는 이제 자동으로 설치된 게 아니었어요. 수동 업데이트를 통해서 설치를 할 수가 있었고요. 속도는 생각보다는 굉장히 빨랐어요. 배터리도 문제가 있는 줄 알았는데 배터리도 문제는 없더라고요. 아무튼 이대로 사용하셔도 빠르게 몇 년 동안은 문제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현장에서 바로 해결을 해드렸어요.